네, 여러분, 그 심리상담의 진정한 효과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참 재밌는 게 대부분의 상담사들과 그 다음에 내담자들이 이야기하는 그 상담의 효과가 다릅니다. 상담사들은 대부분 내담자들의 이렇게 본인이 굉장히 특별한 해석을 해줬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담자들이 모르는 저 깊은 무의식, 예를 들면 어린 시절의 뭐 트라우마라든지, 또는 내가 이제 억압시키고 숨겨왔던 또는 미해결 과제들을 내가 알아차리게 해주고 통찰해줬다. 또는 이제 뭐 현재 어려움이 과거의 어린 시절에 그 부모님과 동일시하는 과정 속에서 일어난다, 또는 반동이다, 이렇게 특별한 해석을 해줬기 때문에 좋아졌다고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전문성을 많이 강조하고 싶은 거죠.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내담자들이 제일 상담의 치료 효과를 높게 평가했던 요인은 상담자의 깊은 공감과 이해였어요. 공감 능력이 중요하다는 거죠. 되게 다르죠. 그러니까 예전에 그 내담자 한 분이 여러 군데 상담을 많이 받으셨는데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 기억나는 거 딱 하나는 나를 굉장히 공감하면서 나를 좀 안타깝게 바라보는, 또는 나를 공감해주는 그 상담자의 눈빛만 기억난다고 해요. 물론 이제 공감과 동감, 연민은 다른 거예요, 분명히. 이런 것처럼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근데 사실 상담을 해보면 그렇게 해석하고 뭐 분석하는 건 쉬운데요. 이 공감이라는 것, 상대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는 것, 그 따스함을 전달하는 것, 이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점점 상담을 할수록. 그래서 이제 상담 대가이신 분들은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공감적 이해, 로저스식 상담으로 많이 되돌아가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본인을 분석을 많이 하는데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어떤 해석이나, 결국에 해석이라는 거는 어떤 면에서 분석이 될 수도 있고 좀 충고가 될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누군가를 분석하고 충고할 때 유일하게 들어갈 수 있는 순간은, 아, 저 사람이 나를 정말 위하는구나, 또는 저 사람이 내 마음을 깊이 이해하는구나, 이런 게 받아들여졌을 때만 유일하게 그 해석이 들어갈 수 있고 충고가 들어갈 수 있고 분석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조언해 주거나 또는 충고해 주고 싶은 일이 있으면 반드시 그 사람에게 내가 당신을 깊이 이해하고 있다는 그런 공감적 반응을 보여줘야 돼요. 근데 그거는 또 기술적으로 되는 건 아니죠.
예를 들면 우리가 경청하는 것도 물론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어요. 이렇게 추임새를 넣어도 되고, 아, 이러이러한 말이죠. 이렇게 하면서 재진술을 해줘도 되고, 물론 여러 가지 기술을 통해서 당신의 말을 내가 듣고 있습니다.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스처를 보낼 수는 있지만 정말 핵심은 아무 말을 하지 않더라도 잘 듣고 있고 깊이 공감하고 있다면 상대가 다 알 수 있어요. 네, 그런 관점에서 상대의 마음을 내가 얼마나 깊이 공감하고 있고 이해하는 과정 속에서 내가 분석과 충고를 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한번 잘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그것을 위해서는 상담자가 필요한 것은 본인의 좀 거창하게 얘기하면은 인격 수양이겠죠. 그러니까 제가 바라보는 상담사의 덕목은 단순히 그런 기술적인 게 아니라 그런 깊은 공감이 나오려면 약간의 구도자의 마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걸 뭐 이제 불교적으로 보면 불성이라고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유교적으로 보면 인한 마음. 그래서 공자가 마지막 단계로 얘기했던 게 이제 종심소욕 불류고의 단계라고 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깨달음의 단계, 대오각성의 단계, 뭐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뭐 도가적으로 보면은 최고의 도를 달성한 단계, 뭐 좌망심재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어쨌든 그런 인격을 통해서 상대에 대한 공감이 나오려면 상담사는 끊임없이 자기 분석을 통해서 자기 성장 또는 인격 완성의 길로 가는 약간의 수행자 또는 구도자라는 마음으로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도 공감이라는 것, 상대의 마음을 내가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